오십오 세, 임성민, 하트 미교수 남편과 십삼 년째 신혼, 모닝 뽀뽀 필수, 퍼펙트라이프. 엑스포츠뉴스 윤채연 기자, 임성민이 미국인 남편과의 달달한 일상을 전했다. 이십 일 방송된 티비조선 퍼펙트라이프에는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임성민이 미국인 남편 마이클 엉거와의 결혼 생활과 다이어트 성공담을 공개했다. 이날 달달한 두 사람의 사진을 보던 이성민은 부부 사이가 엄청 좋아 보인다. 끌어안고 뽀뽀하고 라며 감탄했다. 이에 임성민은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면 뽀뽀도 하고 그런다. 껴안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그렇게 하고 있다. 라며 달달한 부부 생활을 전했다. 이에 이성미가 결혼한 지 몇 년 됐냐? 라고 묻자 임성민은 십삼 년 됐다. 라고 밝혔다. 이어 마이클의 아내를 얼마나 사랑하냐고 묻자 그는 많이 사랑한다. 라며 양팔을 옆으로 벌려 아내를 향한 사랑을 드러냈다. 이를 본 이성민은 팔이 엄청 길다. 내 키만 하다. 라고 리액션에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임성민은 사십 대의 다이어트로 팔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그는 결혼 일 년 만에 팔 킬로그램이 쪘다. 굶어서 빼는 건 젊을 때나 가능했다. 체력도 딸린다. 꾸준히 운동하고 식습관을 잡아 일 년 반 정도 걸려 감량했다. 라며 다이어트 방법을 공유했다.